안녕하세요. song two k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옷을 수업하려고 하는데요. 봉제가 아닌 기본 원형 패턴 제도입니다. 현재도 어, 반려견 패션 자격증반과 반려견 패션 기초반, 반려견 심화 국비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업 중인 훈련생들은 복습이다 생각하고 한 번 더 보시고, 저랑 온라인상으로 처음 만나시는 분들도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즐겁게 출발해 볼까요? Go go! Go go! 강아지 기본 원형 패턴 제도입니다. 등 길이와 가슴둘레, 목둘레 치수가 필요합니다. 직각자, 방안자, 암홀자 준비하시고요. 패턴은 직선으로 기초선을 그린 후에 완성선을 그립니다. 기초선 그리기입니다. 먼저 직각자로 임의선을 그립니다. 등 길이 치수만큼 표시한 후에 오 등분 합니다. 등 길이 오분의 일 지점에서 가로로 이분의 가슴둘레 플러스 일을 그린 후에 오 등분 합니다. 배 쪽, 즉 앞쪽에서 이분의 등 길이 빼기 일만큼 올라갑니다. 가슴선에서 십분의 가슴둘레 빼기 영 점 오만큼 안으로 들어와서 점을 찍은 후에 박스를 만듭니다. 등 길이 맨 위와 가슴선 오분의 이 지점을 각각 연장해서 만나는 점을 찍은 후에 박스를 만듭니다. 등 길이 오분의 삼 지점에서 평행선을 긋습니다. 배 부분에서 연장선을 그은 후에 일 센티미터 내립니다. 가슴선의 오분의 삼 지점과 아랫단을 직각으로 선을 그어서 이 등분 합니다.
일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에서 안으로 삼, 사 센티미터 선을 긋습니다. 기초선 완성입니다. 완성선 그리기입니다. 앞목둘레선입니다. 가로로 오 분의 목둘레, 세로로 십 분의 목둘레를 그립니다. 빨간 펜으로 그린 점을 아물자로 라인을 이어주면 앞 목둘레 선이 됩니다. 뒷목둘레 선도 가로 사 분의 목둘레, 세로 팔 분의 목둘레로 치수만 바꾼 후에 동일하게 그리시면 됩니다. 사실 뒷목둘레 선을 먼저 그렸었는데 녹화가 안 됐더라고요. 일단 사 분의 목둘레 선의 삼 등분은 그냥 넘어가세요. 어깨 너비입니다. 저는 M 사이즈를 하기 때문에 삼 점 오 기준으로 먼저 썼어요. S면은 삼 센티미터, 라지면은 사 센티미터, X라지면 사 점 오 센티미터로 하시면 됩니다. 등 쪽 면은 이 등분, 앞쪽 면은 삼 등분 먼저 해놓을게요. 어깨 그리기입니다. 뒷 목둘레 선에서 자연스럽게 연장선을 그린 후에 직각을 잡아서 각 사이즈 분량의 어깨 너비를 그립니다. 저는 M 사이즈라서 삼 점 오 센티미터 그릴게요. 앞어깨도 동일한 방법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진동 그리기입니다. 빨간 펜으로 먼저 점을 찍어줍니다. 아물자로 빨간 점을 이어주면 진동 라인이 그려집니다. 아랫단 그리기입니다. 태극 모양처럼 나와야 되거든요. 삼, 사 센티미터 들어온 지점과 이 등분한 점을 아물자로 그리면 됩니다. 맨 아랫단은 자를 돌려서 라인을 그립니다.
골선과 식서 방향, 그리고 앞판, 뒷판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기본 원형 패턴 완성입니다. 자, 패턴을 다 그렸습니다. 어떠세요? 패턴 그리기 쉽지 않죠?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